오토바이 소음과 욕의 상관관계, 가해자 가족의 영향 분석. 주제 오토바이 지나갈 때마다 들리는 욕, 하루 몇 마리? 한문이 고전적 쾌감을 느끼며 오토바이가 지나갈 때마다 들리는 욕이 얼마나 무의미한 리피트인지에 대한 연구에 착수했습니다. 이 글은 기상천외한 형식의 연구 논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정 오토바이 소음과 그에 맞물린 욕설의 상관관계를 분석하던 중 이 자극적인 소리 뒤에는 오히려 찌질한 현실이 숨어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일상적 전개. 조직 스토킹은 사람들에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조직적 괴롭힘 형태입니다. 특히 이 경우에서는 오토바이가 지나갈 때마다 주변 가해자들이 속삭이면 마치 우리의 삶이 한편의 희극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이 가해자들은 그들의 우스꽝스러운 행태를 통해 피해자에게 쏟아지는 끊임없는 감정적 압박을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시나리오를 이미 구상해 놓은 듯 피해자가 나타나기만을 기다리며 저 멀리서 아니 저런 글씨를 누가 썼지? 라는 욕을 크게 외칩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꾸준히 확산시키고 있는 소음과 욕이 무의미한 것이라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서로의 협조를 칭찬하며 우린 특별한 관계야 라며 서로에게 집착하는데 이런 광경은 마치 연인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바람이 불까 봐 느타리버섯 같은 그리 깊은 연정을 연상케 하고 있죠. 변태적 측면의 상징. 특히 이들의 찌질한 행동이 더욱 부각되는 순간은 이웃집에서 악기 소음에 섞여 메시지를 전달할 때입니다. 비밀스러운 장비를 사용해 수시로 속삭이는 그들의 모습은 무의미한 일상생활로 가득 찬 변태적인 짓거리로 보입니다. 이들이란 존재들은 피해자에게 무엇도 던지지 않지만 마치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농담을 던지고 도망가듯 그럴듯한 취미를 가진 것처럼 보이길 원합니다. 이렇게 그들의 존재는 마치 무의미한 쌍방향 소통의 연극이 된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